여러분 안녕하세요, 우기입니다. 식사들 하셨나요? <laughs> 오늘은 크리스마스 전주예요. 다들 크리스마스 계획은 세우셨나요? 어, 저는 집에 있을 거예요. 저처럼 집에 계실 분들 더 계실 텐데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집에서 라면만 끓여 먹지 말고 간단하게 제가 준비한 음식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 준비한 음식은 먼저 파스타하고 또띠아를 이용한 간단한 피자 준비했어요. 두 개를 준비했지만 들어가는 재료가 똑같기 때문에 정말 간단하게 만드실 수 있으니까요. 먼저 어떻게 만드는지부터 빠르게 보고 오겠습니다. 먼저 재료 소개하기 전에 오늘은 제가 앉아있죠. 왜냐하면 요리하는 동안 제 얼굴이 안 보여서 서운하실까봐는 아니고 이 테이블이 좀 많이 낮아서 제가 서 있으면 허리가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앉아서 요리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양송이, 양파, 마늘, 피자 치즈, 파스타면, 베이컨, 또띠아, 파스타 소스, 소금, 후추, 올리브유, 피자랑 먹을 콜라. 그러면 재료 손질부터 해볼게요. 양파는 다져주시는 게 제일 좋긴 한데 귀찮으니까 그냥 채 썰어줄게요. 원래는 뭐 마늘기름 내고 베이컨 볶고 뭐 양파 따로 볶고 각각 따로따로 볶아줘야 하는데 저희는 귀찮으니까 그냥 한 번에 볶아줄 거고, 양송이 버섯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그리고 마늘은 편 썰어줄 건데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도구 사용하시라고. 오늘은 요걸 준비했습니다. 지금 구매하시면 사천구백 은 아니고 이거 예전에 인터넷에서 오천 원인가 주고 구매했었어요. 마늘 편 썰어주는 도구인데 마늘 넣고 눌러주시기만 하면 안에서 알아서 썰려요. 그렇기 때문에 칼질을 잘 못하더라도 쉽게 편 썰어줄 수 있어요. 음, 그나저나 앉아서 할 거라더니 왜 서 있냐고요? 버릇없어 보일까봐 일어서 있었어요. 는 물론 아니고 하다 보니까 칼질하기 너무 불편해서 그냥 일어서서 썰었고요. 베이컨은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저는 원래 한 반절 정도만 넣으려다가 집에서 해먹는 거니까 사치 부리려고 그냥 전체 다 넣어주었어요. 먼저 올리브오일을 둘러주시고요. 준비한 재료들을 다 볶아주세요. 이게 이렇게 많아 보여도 막상 볶고 나면 얼마 안 돼요.
재료가 적당히 익으면 소금하고 후추로 간만 조금 해주세요. 자, 여러분, 제 말대로 볶아놓으니까 얼마 안 되죠? 뭐 일 인분 조금 많네요. <laughs> 근데 이거 남은 거 냉장고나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뭐 생크림 같은 거 넣고 크림 파스타 만드셔도 되니까 뭐 한 번에 만들 때 좀 많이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피자 세팅해 볼게요. 팬에 또띠아를 깔아주시고요. 스파게티 소스를 얹어주세요. 저는 로제 스파게티를 준비했어요. 자, 이 위에 토핑을 얹어줄게요. 그리고 준비한 치즈를 뿌려줍니다. 이대로 뚜껑 덮고 인덕션이나 가스레인지 제일 약한 불에서 치즈가 녹을 때까지만 익혀주시면 돼요. 솔직히 양이 좀 많아서 한 반절 정도 덜어내고 왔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스파게티 면을 삶아줄게요. 면 삶을 물에다가는 소금 한 반 스푼 정도 넣어주면 더 좋다고 하네요. 자, 이렇게 물이 끓으면 파스타면을 준비해 줄게요. 파스타면을 쥐었을 때 오십 원짜리 정도 크기가 되면은 일 인분이라고 하니까 한 일 인분 정도만 준비해 보겠습니다. 누가 봐도 오십 원이죠? 오! 사실 처음 해봤어요. 지금부터 해줄 거는 면이 서로 붙지 않게 잘 저어가면서 익혀주는 건데요. 한 팔 분 정도 끓이면 한국인이 좋아하는 식감이라고 해요. 저는 한 칠 분 정도만 끓여서 소스에서 일 분 정도 더 끓여줄게요. 네, 여러분, 이제 딱 칠 분 정도 삶아주었는데요. 지금 면의 식감은 아직 딱딱해요. 이제 아까 만들어둔 베이스랑 같이 볶으면서 조금 더 익혀줄게요. 이걸 볶아주기 전에 아까 전에 준비해놓은 피자도 약한 불에 올려놓고 올게요. 이제 어느 정도 볶아졌으니까 간을 한 번만 볼게요.
생각보다 소스가 많이 싱겁네요. 이제 면도 잘 익었고 간도 잘 됐어요. 그러면 피자랑 같이 세팅해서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모두 완료했고요. 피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전자레인지로만 하면 이런 색이 안 나요. 더 맛있게 먹고 싶어서 저는 토치로 조금 그을려줬어요. 영상은 날아갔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준비한 음식을 다 먹어봤는데요. 와, 엄청 느끼해요. 근데 피클을 오늘 준비를 안 해서 진짜 힘들었는데 여러분은 꼭 탄산음료를 많이 준비하거나 피클이나 단무지 같은 걸 같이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도 오늘 만들었던 음식들 전반적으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특히 피자 같은 경우에는 그 아라비아따 소스로 대신하면은 진짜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 들어간 재료도 간단하고 조리법도 너무 간단하고 뭐 토치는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되는 거고 나머지는 전부 다 집에 있는 것들이니까 이번 크리스마스는 라면 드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근사하게 한 끼 차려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식사 꼭 하고 다니세요.